문제입니다. 가 유전자와 나의 유전자 중 하나만 X염색체에 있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가가 X염색체 우성 유전을 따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일은 large X Y가 될 것이고, 아, large H Y고 여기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만 쓰면은 일이 오한테 large Y를 줄 수 없으니까 여자아이한테 large H를 줬다는 뜻인데 얘는 small h 두 개를 가지고 있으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X염색체 열성 유전을 때 보면은 <coughs> 얘는 당연히 사, 오가 다른 걸 띠고 있으니까 large H, small h일 거고요. 이런 형태가 될 텐데 이 경우 삼 번이 육 번한테 아들이니까 Y를 줬을 텐데 얘는 small h를 줬겠죠. 그러면 small h large Y인데 육이 가지는 게 이거는 가가 발현이 됐어야 되는데 얘 정상이잖아요. 따라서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 성, 상염색체라는 것이 확실해졌죠. 상염색체 유전이라는 것이. 이걸 보기 전에 나가 X염색체 우성 유전인지 열성 유전인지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선 X염색체 우성 유전을 따를 때를 보면은 아직 티와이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경우 딸아이니까 large T 줘야 되는데 large T 없죠. 아닙니다. 아까 우성 구분한 거랑 똑같죠. 그 다음에 그러면 얘 열성이라는 뜻이잖아요. X염색체 열성 유전을 따른다는 뜻인데 적어보면 네, 이렇게 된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 표를 볼 건데 우선은 일 번, 이 번, 오 번이 일, 이, 오 중에 일, 이, 삼, 일 번, 이 번, 삼 번이 일, 이, 오 중에 하나라고 해서 얘네만 남기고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상염색체 우성일 때, 가가 상염색체 우성 유전을 따를 때에는 보면 얘가 <coughs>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보면은 H, large H 개수가 일, 이, 오가 각각 일, 영, 영인데요. 그러면 얘 혼자 다르니까 이 번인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얘가 일, 삼 이렇게 둘 중에 하나겠죠. 일단 얘를 보면은 C가 일인 것을 알 수 있어요. large H가 한 개니까. 그러면은 얘가 한 개만 가지고 있는 기역이 뭐냐? small h랑 small t 둘 중 하나겠죠. 네, small h가 되면은 C랑 A가 같아져야 돼요. 왜냐면은 B 플러스 C가 이니까.
그래서 얘는 안 되고요. small t가 될 건데 그러면 small t가 한 개 가지고 있는 애가 누구냐 하고 봤더니 이 번이랑 오 번 중에 이 번이 small h를 하나 가졌네요. 따라서 C가 여기 이렇게 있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 번, 얘가 일 번, 얘가 오 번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A가 이, C가 일, B가 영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보기를 봅시다. 가는 열성형질이다. 방금 상염색체 우성이었는데 모든 조건을 만족했으므로 우성형질입니다. 아, 네, 우성형질입니다. 삼의 가와 나의 유전자형은 모두 동형접합성이다. 삼은 오를 뜻하죠. Small h, small h, small t, small t니까 모두 동형접합성이 맞습니다. 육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와 나가 모두 발현될 확률은 사분의 일이다. <coughs> 삼 번과 사 번의 유전자형을 써보, 써보면은 가가 발현이 됐고 나가 발현이 안 됐으니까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삼 번 입장에서는 정상이니까 small h, small h에다가 large T, small y가 되겠네요. 그리고 육 번은 large small h, small h, large T, y가 될 것입니다. 육의 동생이 태어난다고 했으니까 이 두 개만 보면 되겠네요. 삼 번과 사 번. 가와 나가 발현된다는 것은 large H를 가지고 있으면서 small t, small t를 가지고 있다거나 small t, large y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은 large H를 가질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엄마 쪽에서만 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small t, small t가 될 확률은 없습니다. 왜냐면 삼 번이 large T랑 Y밖에 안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small t, Y만 보면 되는데 엄마가 small t를 주고 아빠가 Y를 주는 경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에다가 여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곱해주면 팔분의 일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옳은 것은 니은밖에 없습니다.